자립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점점 안 돼요. 어, 최근에 제가 만난 목사님은 음, 교인분들이 어른들만 자기 가족 네 식구와 어른 여섯 분하고 해서 열 명이 모이는 교회예요. 그 열 명이 모이는 교회에서 전임 목사님을 다 감, 목사님의 사역을 다 감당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모님이 일을 하시다가 과로로 쓰러지셔서 어, 뇌 수술을 받으셨어요. 근데 그 타이밍이 좀 늦어가지고 지금 깨어나지 못하고 계시죠. 뭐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국민일보에 이미 기사로 다 났고요. 그 목사님을 이제 만났는데 그 국민일보에 난 기사로 말미암아 이제 모금되어진 선교회에서 총 모금한 돈이 삼천만 원이 조금 넘어요. 그래서 그것을 전달해 드리는 전달식을 이제 최근에 같이 참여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이제 그런 사역을 보면서 그 목사님이 그날 설교를 하셨는데 설교하시면서 목사님이 십팔 년 동안 그 지역에서 설, 사역하신 그 사역의 내용들을 쭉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그분뿐만 아니라 너무 많은 농어촌 사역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그 교회에서만 그 목사님의 생계를 감당, 책임져 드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저희들이 다른 방법들도 많이 제시를 하지만 다른 일을 하시라고 제시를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배꽃 전무, 접붙이는 일을 할 때는 거기 배밭에 가서 일해라. 그리고 바다에 가서 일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바다에 가서 일해라. 뭐 이런 일들도 연결을 해드리고 그렇게 소개를 해드려요. 그런 사역을. 예, 그리고 그런 교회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 교회 사역이 바쁠 때는 광고를 해서 우리 교회 사역에 이렇게 와서 도와주면 일당이 얼마고, 예, 이런 일들까지 저희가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런 것 가지고 생계가 안 될 때 사실은 교회 공동체는 그 일들을, 그 짐을 나누어줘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들도 교회가 감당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선교사님이나 전임 사역자나 선교단체를 섬기는 분들이나 또는 농어촌 교회 사역자들이나 이런 분들의 생활비를 예, 복음을 위하여 일하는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고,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사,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 분들은 복음 전하는 일로 생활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예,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에서 말씀한 내용들을 근거로 해서 예, 이 오 절의 말씀의 적용점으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는 그들이 레위 사람들이 다른 곳에 가서 사역하더라도 예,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계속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
그 땅의 민족, 그 땅에 들어가거든, 아까 기도하시면서도 그 땅에 들어가거든 하는 말씀을 기도해 주셨는데, 예, 구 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거든, 예, 이런 의미가 되겠죠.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거든 해야 될 일이 그 민족에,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 십사 절 끝에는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십일 절에도, 그래서 십일 절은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마라. 십이 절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아, 본받지 말아야 될, 본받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생활 방식, 구원받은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에 가증한, 역겨운, 예, 그런 의미예요. 가증한, 역겨운 또는 혐오스러운 이런 거거든요. 혐오스러운 짓을 본받지 말아라, 따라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민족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란 얘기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거든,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거든 세상 가치관, 세상 생활 방식 본받지 말아라. 세상의 삶을 따라가지 말아라. 이런 일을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신다. 역겹게 여기신다. 혐오스럽게 여기신다. 그런 일 본받지 말아라. 그런 일을 용납하지 말아라. 그런데 사실은 우리도 모르게 자꾸 그런 일들 가운데 예, 가까이 가고 있는 예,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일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십 절, 십일 절에 소개합니다. 그 역겨운 일이 어떤 것인가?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예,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 나왔죠? 신을 감동하, 감동시키려고 하는 몰렉, 몰렉이라는 신을 섬기는 방법이라 그래요. 그래서 몰렉이라는 신을 가, 신을 섬길 때 신에게 감동을 주기 위하여 자기 아들, 자기 딸까지, 나는 아들, 딸보다 신 당신을 더 섬, 사랑하고 섬깁니다. 이런 의미로 아들, 딸을 바치는, 예, 그런 일들도 있었다 그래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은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 예, 하, 하늘을 보면서 하늘의 징조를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요술하는 자. 요술하는 자는 뭐 주문을 외우고 마술을 하거나 표적으로 운명을 바꾼다든가 뭐, 예, 그런 어떤 이적을 나타내는, 예, 그런 사람들이죠. 요술하는 자, 무당, 예, 무당, 주문을 외우고 운명을 바꿔주고 그러는 사람들. 예, 그리고 진언자. 진언자는 음, 뭐, 마, 아, 주문을 외우는 사람들이에요. 주로 주문을 외우고 마법을 사용하는 사람. 신접자. 신접자는, 어, 귀신을 부르는 사람.
신접자, 예, 귀신을 불, 부르고 영, 예, 미래를 알아낸다고 하는 사람들, 박수, 박수 남자 무당이라고 부르는 미래 예언자들, 초혼자, 혼을 불러내는 사람, 아, 혼을 불러내는 사람, 죽은 사람을 불러내서 미래에 대한 예언과 미래를 조종, 움직이려고 하는 사람, 예, 이런 사람들을 얘기해요. 이런 일은, 이런 일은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신다. 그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마라. 이렇게 십일 절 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일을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마라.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가나안 사람들이 이렇게 우상을 섬김으로, 가나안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길을 감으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시는 거다. 그 얘기는 너희도 그 가증한 일을 본받는다면 하나님이 너희들도 쫓아내실 거다. 교회가 많은 것을 적당히 타협하면서 잃어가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걸 잃어가, 그 중에 이제 지금 이 말씀과 연결해서 어떤 걸 잃어가는가 하면, 어, 야단치는 것을 못합니다. 교회가. 아, 야단치면 너무 쉽게 다른 교회를 가버리니까 교회가 야단치는 일을 하지 못해요. 과거에는 야단치는 일을 많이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야단치기보다는 늘 예, 단 것만 주는, 칭찬만 하는 교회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결국은 칭찬만 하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교회 안에 잘못된 것들이 들어와서 자리해도 이제는 별로 우리가, 어, 크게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돼가고 있어요. 특별히, 음, 지금 여기서 말씀한 이런 것들은 아닐지라도 세상을 주인처럼 여기고 세상의 재물을, 세상의 재산을 더 모으려고 예, 그것에 매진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교회 안에 들어왔지만 우리가 야단치지 못하고 있단 말이죠. 음, 그런 모습들, 교회가 야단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점점 점점 세상과 비슷해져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가나안의 것들을 본받지 말라. 그것을 내가 가증히 여기고 가나안이 그것을 따름으로 내가 가나안의 백성들을 쫓아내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라. 그 얘기는 너희도 가나안과 비슷해지면, 가나안을 본받고 가나안을 따라가면 내가 너희를 쫓아낼 거다. 그 말씀하시고 있는 거거든요. 교회에 죄가 들어오면, 교회가, 교회의 세상 것들이 들어오면, 세상 가치관이 들어오면 과감하게, 과감하게 본받지 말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니까 그런 것들을 차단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것을 끊을 때, 그것을 쫓아낼 때 내가 살아나는 거거든요. 그것을 쫓아내지 못할 때 나도 같이 죽는 거예요. 나도 같이 쫓겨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그런 것들에 관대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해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책망해야 될 부분들을 책망하지 못했고 적당히 그들과 함께 살아갔죠. 그래서 교회가 순수함을 잃었습니다. 교회가 순결함, 정결함을 잃었습니다. 이런 교회의 모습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것 본받지 말고 연락, 연락, 아, 용납하지 말고 그런 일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쫓아내신다라는 사실 기억하고 살아라. 그러면서 십삼 절에 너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 완전한 율법에 온전히 순종해라. 그것이 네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살아가는 길이다. 십사 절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가 쫓아낸 가나안 민족들은 바로 그런 것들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쫓아내는 것이지만, 쫓겨나는 것이지만 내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않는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 이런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용납하시지 않으니 너희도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방, 우상을 섬기는 일, 그리고 여기에 지금 소개되어진 십 절 십일 절에 소개되어진 이런 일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주권을 부인하는 일입니다. 사람의 운명을 자기가 변화, 변, 사람의 운명을 자기가 변하게 하려고, 자기가 그래서 자기 운명을 더 밝게 만들어 가려고 그렇게 자기가 주관하고 있는 시도를 가지고 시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강조하고 강조했던 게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것을 방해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혐오스럽게 여기시는 거죠. 그들은 신비로운 걸 자기가 추구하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다른 신을 쫓아가고 그리고 자기 잘 되는 것에만 모든 목적을 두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